안녕하세요. 중랑노인종합복지관 어르신들. 저는 요가 강사 윤경희입니다. 이렇게 동영상으로 어르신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요가 수업은 허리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요가 수업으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수업을 하기 전에 어르신들한테 세 가지 당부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볼 때는 눈으로 보지 말고 꼭 따라해 주세요. 두 번째, 우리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항상 안정된 공간에서 핸드폰으로 화면을 잘 볼 수 있게 설치를 하고 어르신들께서 할 수 있는 만큼만 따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르신들께서 운동하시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복지사 선생님한테 드리면 선생님께서 선별하셔서 좋은 상품을 주신다고 하시니까 어르신들 한번 꼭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부터 요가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요가 수업은 허리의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허리와 배의 근력을 기를 수 있는 요가 동작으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오늘은 이 수건이 필요하니까 세수 수건이면 돼요. 이 수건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수건을 허리에 받쳐주세요. 그리고 허리로 수건을 꾹 눌러주세요. 눌러서 배에 힘을 주신 다음에 시작하시겠습니다. 두 다리는 모아서 90도로, 발끝은 코인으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이게 준비 자세예요. 그리고 시작하면 오른손이 기어 왼다리 쭉 뻗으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허리 바닥에 누르고 어깨는 힘 빼고 발은 코인. 준비 시작. 하나, 제자리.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둘, 제자리. 셋, 제자리, 넷, 제자리, 다섯, 제자리, 여섯에 천천히 갔다가 정지, 천천히 올게요. 일곱, 제자리, 여덟, 제자리, 아홉, 제자리, 열, 10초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제자리 돌아와서 호흡 한번 하고 이번엔 반대 갈게요. 허리로 수건을 꽉 누르고 시작! 하나, 제자리, 둘, 제자리, 셋, 제자리, 넷, 제자리, 다섯, 제자리, 여섯, 제자리, 일곱, 제자리, 여덟, 제자리, 아홉, 제자리, 열에 가서 정지할게요. 하나, 배에 힘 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제자리 돌아와서 손 내리고 오른발 내리고 왼발 내리고 오른발 뻗고 왼발 뻗고 호흡하고 다리 좌우로 왔다 갔다 할게요. 이번은 똑같은데 발 모양을 flex로 바꿔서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다리 tabletop인데 아까는 엄지발가락을 밀었는데 이번에는 엄지발가락을 당기세요. 뒤꿈치 밀고 손 다시 앞으로 나란히 오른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제자리, 둘, 제자리, 셋, 제자리, 마시고 내쉬면서 넷, 제자리, 다섯, 제자리, 여섯, 제자리, 일곱, 제자리, 여덟, 제자리, 아홉, 제자리. 열에 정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제자리 돌아와서 호흡하고, 이번엔 반대 준비 시작. 하나, 뒤꿈치를 쭉 밀고 제자리. 둘, 오금을 쭉 펴고 제자리. 천천히 셋, 제자리. 배에 힘 주고 넷, 제자리. 다섯, 제자리. 여섯, 엄지발가락 당기고 제자리. 뒤꿈치 밀고 일곱, 제자리. 여덟, 제자리. 아홉, 제자리. 열에 정지할게요. 엄지발가락 당기고 하나, 뒤꿈치 밀고 둘, 오금을 쫙 펴고 셋, 배에 힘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제자리. 손 내리고 오른발 왼발, 오른다리 뻗고 왼다리 뻗고 호흡하고 다리 좌우로 왔다 갔다 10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두 번째 동작, 왼다리를 접어 세우고 발은 코인, 양손은 엉덩이 옆에, 배로 수건을 꽉 눌러서 등이 바닥에 닿게 힘을 주고 준비 시작. 하나, 둘, 내려갈 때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려 딱 천천히 내려서 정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렸다 다리 접어서 내려놓고 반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내려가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천천히 내리고 오른다리 뻗고 호흡하고 다리 좌우로 왔다 갔다 터세요. 발을 코인에서 운동을 하면 앞쪽이 운동은 되고 flex에서 운동을 하면 뒤쪽이 운동이 돼요. 그래서 같은 동작이지만 근육이 쓰이는 거는 다르기 때문에 지금 했던 동작을 엄지발가락을 당기고 뒤꿈치 밀어서 flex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 힘 주고, 여섯, 엄지발가락을 당기고, 일곱, 뒤꿈치 밀고, 여덟, 아홉, 열에 내려가 정지할게요. 배에다 힘 주고 하나, 엄지발가락 당기고 둘, 뒤꿈치를 완전히 밀고 셋, 오금을 쫙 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리 올렸다 접어서 내리고 반대. 다시 엄지발가락을 당기고 뒤꿈치 밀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에 배 힘주세요. 아홉, 열에 내려가 정지. 어깨 힘 빼고 하나, 엄지발가락을 당기고 둘, 뒤꿈치를 밀고 셋, 오금을 쫙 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리 올렸다 접어서 내리고 오른다리 뻗고 왼다리 뻗고 호흡하고 다리 좌우로 왔다 갔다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왼쪽 골반을 눌러주고 오른손은 바닥, 오른 다리는 tabletop 90도 접어서 무릎으로 원을 그릴 거예요. 바깥쪽으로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와서 정지. 이번에는 원을 반대로 안쪽으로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와서 다리 뻗고 엄지발가락 당기고 뒤꿈치 밀며 천천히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내려놓고 호흡 한번 하고 다리 한번 털고, 이번에는 반대 오른손으로 오른 골반 누르고 왼손은 바닥, 왼다리 접어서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제자리 돌아와서 정지. 이번에는 반대로 원 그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와서 발바닥이 천장, 뒤꿈치 밀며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내려놓고 다리 털고 호흡하고, 마지막으로 모관 운동 하겠습니다. 발바닥 천장, 손 마주해서 터세요. 하나, 10초 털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쿵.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그만. 몸통을 옆으로 돌려 일어나 앉을게요. 오늘은 허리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요가 동작을 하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한번 연습해 보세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저와 같이 운동을 해주시냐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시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한 주 되세요.